안녕하세요 여러분, 해피러너 올레입니다. 살아가다 보면 문득문득 불안감이 찾아오는 순간들이 있잖아요. 저도 그래요. 예전에 비하면 정말 덜 하다고 할 수 있지만 여전히 없다고 할 수가 없어요. 최근만 해도 저를 제일 괴롭혔던 게 아무래도 보스턴에 가고자 했던 열망이 컸기 때문에 꼭 기록을 만들고 싶다 생각했었잖아요. 그런데 문제는 작년 JTBC 마라톤에서도 DNF를 했는데 이번 서울 마라톤에서 또 그러면 어떡하지? 이 생각이 들 때마다 정말 걱정이 되더라고요. 진짜 훈련을 많이 했고 자신감도 넘치고 그랬는데 왜 이런 생각이 자꾸 떠오르는지 참 이 순간순간 찾아오는 두려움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아침마다 글을 쓰고 촬영하고 편집을 하면서도 똑같아요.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시간과 노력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순간이 오면 어쩌지? 나름 잘 하고 있고 또 지속적으로 성장도 하고 있고 그런 것 같은데도 왜 이런 불안감들이 찾아오는 걸까? 알랭드 보통이 불안은 욕망의 하녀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그렇죠. 욕망이 있고 그 욕망이 클수록 불안이 오는 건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저는 예전보다는 덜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그렇게 순간순간 불안감이 찾아오곤 합니다. 여러분도 아마 그러실 거예요. 그런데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? 제가 이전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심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런 불안한 순간이 왔을 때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아, 또 불안감 찾아왔네. 어쩌지? 어쩌지 하면서 우왕좌왕 하다가 생각을 포기해버리게 되거나 아니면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잊혀지겠지 하고 기대하고 아무것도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은 그런 순간이 오면 저는 움직입니다. 뭐든 하려고 움직여요. 그냥 자리에서 탁 일어나서 스쿼트를 한다던가 푸시업이라도 한다던가 아니면 밖으로 나와서 잠시 걷는다던가. 이게 진짜 중요한 게요. 나 그 상황에서도 그래도 뭐라도 했다 라는 이 생각이 들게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이에요. 좌절이라는 단어가 진짜 무서운 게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든다는 거거든요. 그냥 멈춤이 되는 거예요. 생각도 행동도 완전 멈춤. 의지도 없고 방법도 모르겠고 조금도 움직여지지 않는 상태.
그 상태가 지속되면 삶 자체가 무의미해지는 느낌을 받아요. 최근에 저도 그런 상황이 또 찾아왔어요. 진짜 며칠 전에 일어났던 일인데 제가 지금 달리기와 마음에 관한 책을 집필 중에 있거든요. 총 5개의 챕터로 구성을 했고 한 챕터당 한 달씩 잡아서 5달 동안 쓰기로 하고 쓰고 있는 책이에요. 그래도 나름 첫 책이니까 또 잘 쓰고 싶은 마음도 큰데 거기다 매주 유튜브 2개씩 업로드하기 위해서 기획하고 촬영하고 하면서 책 쓰기를 병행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. 그래도 나름 비는 시간 틈틈이 잘 쓰고 있었는데 며칠 전에 한 달 동안 걸려서 썼던 그 챕터 2를 거의 다 썼는데 진짜 당황스럽게도 파일 자체가 통째로 다 사라진 거예요. 다행히 챕터 1까지 쓴 거는 출판사로 한번 공유를 했기 때문에 파일이 남아 있었는데 챕터 2 자체가 완전히 날아간 거예요. 한 달이라는 시간이 그냥 날아간 거지. 올해 9월 출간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5월 말까지 다 써야 하는 걸로 출판사와 계약까지 끝낸 상황인데 이대로면 한 달이 늦어지는 거예요. 제가 그날 어땠겠어요? 그날 느낀 게 바로 좌절이었어요. 멘탈이 붕괴된 상태, 도무지 아무것도 생각할 수도 없고 아무 행동도 할 수 없던 그런 상태. 그래서 와이프한테 얘기했죠. 나 하루만, 딱 하루만 멍하니 있을게. 그래서 최대한 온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려고 했거든요. 그런데 이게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자꾸 물면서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예요. 급기야 내가 책을 쓴다고 한 거 자체가 욕심이었나? 이 책 내가 완성은 할 수는 있는 건가? 뭐 별의별 생각이 끊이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해서 제가 그날 한 게 뭔지 아세요? 딱 한 줄만 쓰고 자자. 그래서 진짜 열어보기도 싫은 그 원고 파일을 진짜 딱 한 줄만 쓰고 닫아버렸어요. 그런데 신기한 게 그 한 줄을 쓰고 나니까 아주 작지만 마음에 뭔가 점 하나가 찍히는 느낌이 들더라고. 아, 그래도 책을 쓰긴 쓰겠구나. 힘들겠지만 어찌됐건 끝까지 쓸 수는 있겠구나 하는. 그리고 다음날 새벽 달리기를 하는 동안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한 단어가 떠오르더라고요. 복구. 우리가 복구라는 말을 쓰는 순간은 뭔가 이전보다 무너진 상태에서 쓰는 거잖아요. 마냥 올라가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뭔가 손실을 본 상태라는 거죠. 내가 뭘 하든 어떤 것에 도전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또 사람과의 관계를 하든 모든 것에는 멈춤 또는 손실의 상태가 오기 마련인데 다시 복구를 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전 시점까지 끌어올리고 거기서 조금 더 가다가 다시 무너지고 다시 복구하고 이 과정을 통해서 성장하고 나아가는 거니까 그런데 마음이 불안정하거나 약해져 있을 때는 한번 크게 무너지면 복구가 잘 안 된 채로 끝나거나 방치가 되거든요. 그런 상태로 있다 보면 다른 것들도 하나둘 같이 무너지기 시작해요. 일에서 무너진 게 관계를 무너뜨리고 건강을 무너뜨리고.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렇게 오랫동안 불안해하고 무너지고를 반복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달리기를 시작하고 복구하는 법을 조금 알게 됐어요. 또 어떻게든 움직여내는 것의 힘도 알게 됐고요. 뭔가 작게라도 움직이면 그건 무조건 복구가 되는 과정으로 접어드는 거예요. 모래로 열심히 성을 지었는데 큰 파도가 반쯤 휩쓸어가 무너졌잖아요. 그런데 그 순간 좌절하지 않고 모래 몇 알이라도 덮어 씌우는 순간 복구가 시작되는 거예요. 딱 한 문장이라도 쓰는 거. 행동. 그래, 나는 어제 그래도 복구를 위한 작은 행동을 해뒀구나. 그래서 지금 내가 이렇게 차분히 달리면서 생각 정리를 할 수 있게 됐구나. 이렇게 단 한 줄의 복구가 중요한 이유, 그저 하나의 작은 행동이 중요하구나 또 느꼈고요. 그런데 제가 새벽마다 달리는 이유는 이 모든 것들과 연결이 되기 때문이에요. 하루에도 얼마나 많은 일들이 생겨요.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무너짐, 일을 하다가 찾아오는 무너짐, 내 이상과 현실의 갭 차이에서 오는 무너짐. 끊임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사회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인데 그때마다 다 일일이 복구하려면 그것도 꽤나 지치고 체력적으로 소모도 엄청날 거예요. 그런데 달리기는 그 어떤 일들이 생기든 한 번에 와르르 무너지지 않게 해주는 힘이 있어요. 앞에서 모래 몇 알 쌓기와 책 한 문장 쓰기가 결국 자신감을 되찾는 과정이라고 했잖아요. 그런데 달리기는 그냥 매일 아침마다 자신감 하나를 찾고 시작하게 해줍니다. 오늘도 뭔가 하나 해냈다는 자신감, 어제보다 조금 더 성장했다는 자신감, 이대로만 계속하면 좀 더 좋은 내가 될 것 같다는 자신감. 일어나자마자 이걸 하나 탁 쌓아두고 하루를 시작하면 무너지는 순간순간이 와도 100% 다 무너지지 않고 한 50%, 40% 정도만 무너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그럼 복구하는데 드는 비용과 시간이 전보다 훨씬 단축되겠죠. 물론 행동에는 리스크가 따라오고 기회비용도 들어요. 달리기를 하면 부상에 대한 리스크가 커집니다. 그리고 달리기 대신 다른 뭔가를 더 할 수 있는 기회비용을 일부 잃기도 하겠죠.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. 지난 일주일을 돌아봤을 때 그 새벽 1시간 동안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을 했는지, 정말 나는 하루 1시간도 부족할 만큼 밀도 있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지 아마도 대부분은 아닐 거예요.
내가 지난 한 주간 뭘 했는지 잘 기억도 안 날 수도 있어요. 달리다 보면 부상의 리스크 커질 수 있습니다. 또 한 시간을 더 생산적인 일에 쓸 수도 있어요. 하지만 1년을 꾸준히 한다고 생각해보면 부상의 리스크는 강화되는 근육들을 통해서 점차 줄어들 거고 체력이 엄청나게 성장함으로써 훨씬 더 생산적인 일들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. 거기다 덤으로 무너짐에 대한 복구력을 키울 수 있는 진짜 근거 있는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. 그러니 여러분, 자꾸 나를 괴롭히고 무너뜨리는 게 있다면 이제 움직여 보세요. 행동만이 여러분을 바꿀 수 있습니다. 해피러너 올레였습니다.